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이재정입니다. 무엇을 상상하든 간에 모두 현실이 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꿈을 꿀 수가 없습니다. 시쳇말로 멘붕입니다. 의혹이 나타나면은 설마 하는 순간에 어느새 사실이 되곤 합니다. 오늘 아침 기사에서는 이런 이야기도 보았습니다. 여기 계신 황교안 국무총리님, 법무부 장관 재직 시절인 것 같습니다. 통합진보당 해산도 저희 박근혜 대통령 후보 시절의 대선 토론 과정에서 이정희 대표가 당신 떨어뜨리러 왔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바람에 괘씸하게 생각한 우리 최순실 언니께서 기획한 것이라는 모 보도도 봤습니다. 예, 사실이 아니길 바랍니다. 정말 얼마나 더 무너져야 합니까? 국민의 마음이 저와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별안간 샤머니즘이 핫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샤머니즘, 민속학적으로 연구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개인적으로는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샤머니즘이 국가 시스템을 흔들고 있습니다. 정경유착과 결합이 되고 있고요. 권력 사유화와 결합이 되어서 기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최순실에게 속았습니다. 그 배신감에 치가 떨립니다. 간신부역자라고 했을 때 이 자리에 자유로울 수 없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흡사 관료이고 시키는 대로 일만 했을 뿐이라고 변명하시지 말길 바랍니다. 오늘 내각의 책임자분들께는 그런 태도로 제 질문에 답변을 요청드립니다. 황교안 국무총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샤머니즘 얘기했습니다. 지금 언론을 달구고 있고 많은 현상들을 목격하면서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들 보면서 어떤 생각 드십니까?
의원님, 방금 전에 통진당 해산을 최순실 개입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은
아니요. 제가 묻는 질문에 답변하시지요. 예, 그냥 제가 그거는 모두 발언을 했을 뿐입니다. 묻는 질문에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헌재에 직접 청구한 사건입니다.
잠시만요. 그거는 다른 경로를 통해서 본인이 보도자료를 뿌리든지 페이스북에 쓰든지 다른 경로를 통해서 말씀하십시오.
제가 직접 청구한 사건입니다.
자, 잠시만요. 총리님, 제가 사전에 현안 질의에 대한 답변 태도에 대해서 <laughs> 제가 가이드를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제가 저 자리에 앉아서 그간 정부 대정부 질문에 답변하시는 모습 여러 번 봤습니다. 그런데요, 조금 바뀌셔야 할 것 같습니다. 곧 그 자리에서 물러나시겠지만 답변 태도 온당치 않습니다. 저 이 자리에 국회의원으로 서 있습니다. 법조인으로 한참 경력 부족합니다. 예, 경력 존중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국민의 대표입니다. 관료에게 갑질을 하러 이곳에 나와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언성을 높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힐난조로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왜? 국회의원 이재정은 국민입니다. 저는 국민입니다. 언짢더라도 다른 곳에 가서 해소하십시오. 오늘 저녁 친구 만나서 소주 한잔 하십시오. 저한테 노려보는 태도거나 아나무인적 태도로 거만하게 답변하시면 안 됩니다. 뒤에 계신 국무위원님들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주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총리님은 검사가 아닙니다. 이제껏 답변 태도를 보면요, 증거 가져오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증거가 있어야지만 국무총리로서의 조치를 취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차라리 검사하시지 그랬습니까? 차라리 변호사 하시지 그랬습니까? 국무총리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증거를 가지고 움직이는 자리가 아니라요, 정치적인 묘미를 발휘해서 국정 갈등을 해소하는 자리입니다. 자, 태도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묻습니다. 샤머니즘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가 직접 경험한 사실에 대해서 의원님이 사실이 아닌 말씀하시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얘기를 안 할 수 있습니까?
제가 묻는 질문에 대해서 여쭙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할 기회를 주십시오.
아니요, 이 자리에서 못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 번
자, 질문하겠습니다. 예, 샤머니즘 그냥 뭐 시스템적으로 이루어진 것들 때문에 제가 얘기합니다. 저희 국회뿐만 아니라 해외 방방곡곡에 우주의 기운이 배포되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아십니까? 지금 국회의원 방에도 아마 있는데 우리 부지불식간에 우주의 기운을 받고 있었습니다. 작년 연말 12월에 우리 의원실과 그리고 해외 공간 등에 배포된 달력입니다. 이 달력이요, 오방, 이 달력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우주의 기운을 설명하는 오방 무늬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방세계 철학 속에 우주의 기운. 자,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요? 이 끈도 보이시죠? 이게 오방색이라고 합니다. 사실 그냥 끈에 불과합니다. 어떻게 보면 전통 문양의 끈에 가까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요, 저는요, 뱀을 드는 것보다 더 소름 끼칩니다. 왜냐고요? 우리나라 관료가 이걸 제작해서 배포를 했습니다. 대통령님이 어린이날 어린이들에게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고 우주의 기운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최순실이 믿고 있다는 그 종교가 우리나라 이 관료 사회까지 지배하고 있는 사실 끔찍하지 않으십니까? 자, 이걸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대통령께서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고, 저도 제가 그동안 경험한 바로는 그럴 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뭐 하는 겁니까?
보시라고 드린 겁니다. 대통령의 말씀 말고 증거 가져오라고 하셨으니까 증거 드린 겁니다.
제가 증거 가져오라고 한 일 없습니다. 증거에 따라서
이제껏 계속 그런 식으로 답변에 일관하시지 않았습니까?
수사하는 것이고 진실을 밝히는 것이다.
증거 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봤습니다.
발행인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대통령이 사실이 아니라는 말씀과 달리 우리나라 문체부가 정부가 제작해서 배포한 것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기다리겠습니다.
예, 내용 뭐 대강 어떤 취지인지 알겠습니다.
답변하십시오.
뭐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까요?
아까 질문했습니다. 생각나지 않으면 생각나시면 답변하십시오. 다시 묻지 않겠습니다.
샤머니즘을 믿지 않는다. 대통령께서 믿지 않으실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도 샤머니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전통 문화에 관해서 문체부에서 소개한 것으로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다음 질문하겠습니다. 신바람 페스티벌 들어보셨습니까? 작년 8월 15일 광복절 행사입니다. 미르재단 예행 연습하는 재벌들 갈취한 행사입니다. 들어보셨습니까?
뭐 그 내용은 제가 듣지 못했습니다.
총리하시면서 뭐 하셨습니까?
할 일이 많습니다.
할 일이 많아서 국정에 중요한 행사를 이렇게 놓치셔도 됩니까? 대통령님이 특별히 챙기신 행사인데.
8.15 행사에 관해서 중요한 부분들 참석도 했고 그렇게 하고 또 챙겨봤습니다.
예, 예, 총리께서 예?
그런 세세한 행사까지 다 제가 챙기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예. 자, 총리께서 아무래도 국무위원 자격으로 국회에 나오셔서 우리 의원들 질문에 답변하고 계시니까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적절하게 잘 처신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지금 너무 사실과 다른 말씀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유의하겠습니다. 의장님 말씀에 유의하겠습니다.
예의를 차립시다. 자, 행사 2주 전에 전경련이 재벌들을 모읍니다. 돈 달랍니다. 그랬더니 재벌들이 토로합니다. 2주 만에 어떻게 하냐. 시간이 촉박하다. 돈 안 내겠다는 얘기는 안 합니다. 100에서 150억이 모입니다. 누가 작성한지도 모르는 공문을 행자부에 배달이 됩니다. 행자부는 하루 만에 7개 시도에 보냅니다. 그리고 경찰, 소방 모든 것들이 국가자원이 동원이 됩니다. 대통령님 그로부터 2주 안에 국무회의에서 두 번씩이나 언급을 하십니다. 관련 행사 챙기십니다. 100여 개가 넘는 유관 행사들 가운데 유독 그 행사만 특별히 찝으십니다. 차은택과 관련돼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미르재단 짝퉁입니다. 예행연습입니다. 재벌들이 9개 기업 집단들이 100에서 150억을 모읍니다. 관련해서 제가 행자부에 질의를 했더니 행자부 장관은 전경련의 자체 행사라고 합니다. 전경련의 자체 행사인데 단 한 번 하루 만에 공문 하나로 7개 시도가 동원이 됩니다. 국가 자원이 동원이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불꽃놀이 행사 후에 교통대란으로 대구 시민들 원성이 커지자 권영진 대구시장은 이렇게 얘기해요. 박근혜 대통령께서 대구 시민을 위해 삼성에 부탁해서 만들어진 행사다. 뭐겠습니까? 또다시 이것도 전경련 동원해가지고 창조경제 홍보하려고 무려 150억 갈취한 사건입니다. 이것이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 평창 동계올림픽, 삼성의 승마 지원까지 발판이 됩니다. 자, 무관하신 분들 아닙니다. 지금 모르세요 일관하시지요. 황교안 총리님, 그간 국회에 와서 하신 답변들 제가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여쭤보려고 했습니다, 실은. 근데 시간이 없네요. 처음 답변하시는 태도 때문에 전 너무 많은 시간을 썼습니다. 일각에서는 정말 깔끔한 답변, 장어같이 잘 빠져나간다고 깔끔한 답변에 대해서도 이야기 있습니다. 정말 괘씸하지만 국민들 입장에서 한 얘기입니다. 괘씸하지만 참 잘 빠져나가신다고 얘기합니다. 근데요, 회의록을 봤더니 모순되는 내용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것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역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간의 한 발언들, 사람들 간략히 한번 보겠습니다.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입니다. 맹세코 비선라인 없다고 합니다. 연서면 외부 유출 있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우병우 전 민정수석 황제 조사였죠. 자, 차은택이 얘기합니다. 이성환 전 미르재단 사무총장이 우병우 수석이 뒤를 봐주고 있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직무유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조윤선 문화체육부 장관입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 못 불러내네요. 예, 철저하게 최순실 모른다고 하다가 사건이 불거지자마자 이제는 모르세요 하더라고요. 독대한 적 없다고 합니다. 김종 전 차관, 김희정 전 장관, 강은희 장관 모두 다르지 않습니다. 이런 발언들, 정유라를 감싸고 비호했던 발언들, 그래서 제가 부역자라고 말했습니다. 황교안 총리님 다르지 않습니다. 비선 실세 본 적도 없다고 얘기합니다. 예? 사실상 총리로 있을 때 있었던 일들입니다. 그 사건에 대해서 최순실과 개인적 인연이 없다고 해서 과연 모르쇠로 일관할 수 있으며 그 답변이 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물론 개인적 인연이 없는 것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많은.
말씀을 드릴까요? <clears throat> 모르쇠가 아니라 최순실이라는 사람을 저는 모릅니다. 회자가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는 그 사람에 대해서는 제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비리가 있다고 하는 그런 구체적인 자료와 함께 그것이 논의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진행이 되지 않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번에 이런 많은 문제들이 제기가 됐고 또 증거들도 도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 면밀한 수사를 하고 그에 상응한 처리를 하겠다고 해서 특별수사본부를 만들고 검사 45명 역대 최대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진상을 밝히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말씀 중에 뭐 여러 가지 또 저에게 보여주신 이 자료들 보면 또 저 여러 가지 얘기할 부분이 있는데 또 뭐 말씀을 얘기하지 않게 하실 테니까 뭐 제가 그렇습니다만은 정확하게 사실이 아닌 부분들도 있고 사실인 부분들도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종합해서 진상을 밝히기 위한 노력을 검찰 중심으로 또 정부가 필요한 부분들을 함께 그렇게 조치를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역사에 기록 남을 것입니다. 자, 다시 묻겠습니다. 공적으로든 사적으로든 최순실 알았습니까?
제가 연으로 아는 것 전혀 없습니다. 찌라시를 통해서 최순실이라는 이름이 나와서 그런 것을 알고 있을 뿐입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찌라시요?
그런데
언제요? 언제적 찌라시를 얘기하십니까?
모르는 사람을 안다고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한다면 벌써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증거가 있다고 하면
청와대 문건 유출 당시의 찌라시를 얘기하는 겁니까? 그때 당시 최순실을 알고 있었다는 얘기지요?
여러 찌라시들의 그런 <clears throat> 시중에 돌아다니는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보면 최순실 얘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고,
언제?
언제라는 게 뭘 말씀하시는 건가요?
언제요?
제가 몇 차례 봤다고 그랬습니다.
언제부터 몇 차례 보셨어요?
그 날짜 일정은 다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몇 개의 자료들이
대략의 시간을 얘기하십시오.
찌라시에 나와 있는 자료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걸 봤습니다.
몇 년 전입니까?
이순실, 최순실 전혀 모르는 자입니다. 그렇지만 이번에 문제가 됐기 때문에 철저하게 진상을 밝혀야 된다는 의지를 가지고 지금 진상규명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황교안 총리님이 왜 부역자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월호 참사 당시 사라진 7시간에 대해서 얼마 전 예결위 전체회의에서도 박근혜 대통령이 청와대 안에서 일하고 있었다고 발언했습니다. 그런데 김기춘 비서실장도 어디 있었는지 모른다고 지금까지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혼자 그렇게 증거에 의하지 않으면 사실에 대한 확신을 못하시는 분이 어떻게 대통령님이 청와대에서 직무를 보고 있다고 확언하십니까?
의원님, 오늘 오전에 청와대에서 대변인인가요? 이 내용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세월호 PPT 준비해 주세요. 마지막 장.
그 시간에 대통령께서 청와대에서 직무하셨다고 하는 그런 발표를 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그런 발표가 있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시간이 다 되어서 아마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예, 마지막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마지막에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것은 세월호 아이들의 마지막 문자였습니다. 그 당시에 대통령의 흔적과 무대한 문자였습니다. 7시간이 아니라 7분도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 시간에 대통령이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저희가 아직 모른다는 것을 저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국정농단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세월호 참사가 나자 대통령을 내쫓게 해경을 해체합니다. 저희는 달라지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특정인과 비선에 의해서 농락당하는 이 현실을 해체하겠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최순실 참사, 그곳에서 침몰해가는 대한민국을 절대 지켜만 보지 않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